같은 연도에 지어진 34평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하나는 강남에 지어졌고요. 하나는 강릉에 지어졌어요. 뭐가 더 비쌀까요?
강남이요.
그쵸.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정답을 맞추신 분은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오늘도 오답이신데, 안녕하십니까. 세일즈 인사이터 김범기 사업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2025년 보험 설계사들이 어떤 공부를 하면 좀 좋을까요?
네. 다 해야죠. <laughs> 네, 아니 다 해야 되는데 정말 하나를 추천한다고 하면 저는 화재보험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 영상에 화재보험을 좀 간략하게 다뤘는데요. 한 번씩 꼭 보고 와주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화재보험은 영업이나 설계 같은 걸 어떻게 해야지 잘할 수 있는 걸까요?
저희가 보편적으로 세일즈를 할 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하나는 가볍게 어떤 소비자의 니즈를 환기하는 세일즈가 있고요. 이 이후에는 전문적인 스킬이 들어가야 돼요. 니즈 환기는 지난번 영상에 있고, 오늘은 전문적인 스킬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모든 스킬은 질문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화재보험을 이 사람이 자기 건물을 5억을 가입했어요. 5억을. 5억을 가입한 이 건물에서 불이 났고 고객이 1억을 피해를 봤어요. 그러면 보상이 얼마가 나가야 될까요?
8천만 원이요.
왜요?
실비 같은 것도 급여면은 80% 보장이 되잖아요. 그런 느낌 아닐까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전 회사 DB손해보험 때 실제 사례로 만든 이 예시인데요. 정답을 맞추신 분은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오늘도 오답이신데, 사실 제가 이 질문을 100명한테 물어보면은 실제로 100명보다 더 물어봤어요. 근데 그 중에 99명이 1억이라고 대답해요. 왜냐면 소비자가 피해본 게 1억인데 1억에 나가는 게 맞지 않냐? 맞죠. 맞는데 실제로 여기서 지급이 얼마가 나갔냐? 2083만 원이 나갔습니다. 상상되세요, 피디님? 피디님 사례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내가 1억 피해를 봤는데 보험회사에서 2083만 원만 주겠대요.
그럼 너무 가입한 의미가 없지 않나요?
그쵸. 제가 왜 이 사례를 먼저 말씀드렸냐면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모 가수의 어떤 노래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게 첫 번째 화법이면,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고객님, 건물로 5억을 가입한 제 고객이 계신데요. 그분이 화재로 불이 나서 1억의 피해를 보셨습니다. 얼마의 보상이 나갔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99% 고객은 1억이라고 대답합니다. 이게 오늘 말씀드리는 화재보험 세일즈 스킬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2083만 원이라는 답을 알고 계시잖아요. 1%의 고수들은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화재보험의 보상 방식이 실손 보상인가요? 비례 보상인가요? 를 물어봅니다. 두 번째, 가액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물어봅니다. 가액은 두 글자로 시가라는 뜻입니다. 시가. 시가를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보냐? 횟집에서 많이 들어봐요. 가자미 7만원, 도다리 8만원, 오징어 시가. 이 시가는 현재 시점의 가치를 말하거든요. 우리가 모든 물건은 시가가 있어요. 이 휴대폰도 이 텀블러도 시가가 있어요. 왜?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 건물도 이 물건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시가에 맞게 화재보험을 가입을 해야 됩니다. 최상위 1% 고수들은 보상 방식과 시가를 물어본다. 그러면 왜 보상 방식을 물어보냐면 만약에 실손 보상이었다. 5억을 가입했고 1억의 피해를 받잖아요. 그러면 1억이 정상 지급이 됩니다. 그런데 아까 제 고객의 사례는 2083만 원이 나갔죠. 그 이유는 우선 보상 방식이 비례보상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례보상은 손해액 곱하기 보험가액의 80% 분의 보험가입 금액. 말만 들어도 어려우시죠? <laughs> 이거는 화면을 잘 봐주시고요. 결론은 뭐냐면 이 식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보면은 우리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보험가액과 즉 시가, 이 건물의 시가와 맞춰서 내가 가입시켜주는 보험가입 금액을 잘 세팅해야 되는구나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한 업종이 화재보험 가입해요. 그러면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을 가입하냐? 내 건물이 불탔을 때 도와주는 거, 인테리어, 책상이나 이런 의자 같은 가구, 공장이라든가 이런 데는 원자재나 완제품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동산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아파트나 집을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라고 해서 부동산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움직이는 재산을 동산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면 PD님이 식당을 운영하세요. 그러면 이 식당의 인테리어 비용이랑 이런 뭐 테이블, 홀 비용을 제가 알까요? 식당 주인이신 PD님이 알까요?
식당 주인이 알아요.
그쵸. 네, PD님이 아실 거예요. 식당 주인이 알거든요. 근데 이 식당의 현재 건물의 가치는 누가 알아야 되냐? 보험 설계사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건물, 인테리어, 홀에 있는 뭐 책상들 이런 것들 중에서 건물에 대한 기준은 보험 설계사인 내가 알려줘야 되고, 인테리어나 도구나 이런 것들은 고객한테 물어봐야 된다라는 게 화재보험의 첫 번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한테 사업자 등록증을 받으시면 그 주소를 가지고 정부24나 그런 들어가셔서 건축물 대장을 출력을 하세요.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바탕으로 보험회사 전산에 들어가시면 이 건물이 몇 년도에 지어진 이렇게 만들어진 건물입니다. 지금 시점 가치가 얼마일까요? 하면 나옵니다. 그걸 고객한테 알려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있는 게요. 같은 연도에 지어진 34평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하나는 강남에 지어졌고요. 하나는 강릉에 지어졌어요. 뭐가 더 비쌀까요?
강남이요.
그쵸. 화재보험에서의 건물 가치는 똑같아요. 왜냐? 화재보험은 땅을 보상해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주로 강원도나 조금 시골 분들은 뭐야 왜 이렇게 비싸게 나왔어 라고 말씀하시고요. 잘 사시는 어떤 부자 동네 신도시 분들은 뭐야 내 아파트가 이거밖에 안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말하면 되냐? 고객님, 이건 건물을 짓는 재료값만 들어간 거고요. 이 토지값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맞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전산에서 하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원래는 20억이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서 지금은 16억이다. 그러면 원래 가격도 말을 하고 깎인 가격도 얘기를 하면서 깎인 가격으로 가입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모든 물건은 감가상각이 일어나거든요. 이 감가상각이 무슨 뜻이냐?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물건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인테리어 집기 이런 것들은 고객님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고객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저 이거 너무 오래돼서 몰라요. 원래 하던 대로 남들 하는 대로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업종의 규모가 다르고 우리가 그거 상황에서 어떻게 말하겠어요? 이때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보험 영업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려워하시고 정답을 모르세요. 식당 사장님이 처음에 식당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1억을 쓰셨어요. 그럼 이분이 처음에 1억은 기억을 하시거든요. 저도 이 사무실 처음 인테리어 비용 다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이 얼마인지 이분은 모르는 거예요. 첫 번째, 이 인테리어 처음 할 때 얼마 들어가셨어요? 그럼 1억. 두 번째, 몇 년 지났어요? 3년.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1년당 10%를 깎으시면 돼요. 처음 시작할 때 1억이었고 3년이 지났으니까 얼마냐면 7천만 원을 해주면 되겠죠. 1년당 10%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질문을 하세요. 1억을 내서 인테리어를 했는데 15년이 지났어요. 그럼 수치상으로는 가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화재보험에서는 최저가치 마지노선이 있습니다. 최저가치 마지노선이 몇 프로냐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20%예요. 무슨 뜻이냐면 1억을 내고 했잖아요.
아.
10년이 지나도 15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최저가치는 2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뭐야, 가입만 이렇게 해놓고 보상이 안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보상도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아무리 깎여도 20%는 유지해 준다는 말을 전문 용어로 잔가율이라고 부릅니다. 잔존하는 가치의 비율 해서 잔가율이라고 부르거든요. 이건 꼭 적으시길 추천드릴게요. 화재보험상에서 건물 그리고 이 공장에 있는 기계들 있죠. 이 건물과 기계의 잔가율은 30%고요. 인테리어나 뭐 집기나 이런 것들의 잔가율은 20%입니다.
화재보험을 왜 이렇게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도 지금 세일즈 현장에 한 11, 2년째 있지만 항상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거든요. 제가 어느 날 TV를 보다가 광고 하나를 보고 띵 하고 머릿속에 유레카 이렇게 외쳐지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자전거계 테슬라라고 불리는 브랜드가 있는데 아마 반무프라고 해요. 네덜란드인가 그런데요. 이 자전거가 안에 칩이 내장돼 있고 또 전기 자전거여가지고 꽤 비싸요. 한 한화로 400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 자전거의 가장 큰 구매 국가가 어디냐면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으로 배송되는 이 자전거에서 엄청난 결함이 생겨요. 그 결함이 뭐냐면 파손이 너무 많이 되는 겁니다. 100개를 보내면 25개가 파손이 돼요. 4분의 1이 파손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파손된 자전거를 이 사람들이 구매를 하냐, 더러워서 안 사고 마라 라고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머리를 씁니다. 도대체 우리가 뭘 해야 이 자전거가 배송이 미국까지 안전하게 될까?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포장지를 바꿉니다. 이 포장지를 바꿀 때 반무프는 두 가지를 고려를 해요. 첫 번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비싸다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는가? 배송되는 것 중에. 두 번째, 미국인들이 뭘 많이 쓰는가? 과연 뭐가 붙어져 있었을까요?
모르겠어요.
미국 사람들이 삼성의 스마트 TV를 많이 쓰던데, 그래서 스마트 TV 모양 안에 자전거를 넣어서 보냅니다. 그랬더니 배송기사님들이 이걸 뭘로 보는 거예요? TV야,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80%의 결함이 사라집니다. 엄청나게 올라간 거잖아요. 이걸 화재보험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제게 물으신다면, 세일즈를 하는 우리는 우리라는 배송되는 이 팩 바깥에 어떤 스티커를 붙이냐에 따라서 그달의 세일즈가 저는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고객을 만나고 소비자를 만나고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배송 중에 파손이 될 수도 있고 안전하게 배송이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 배송을 높이기 위한 방법 하나를 굳이 따진다고 한다면 저는 새로운 스티커, 그리고 그 스티커로서 화재보험이라는 스티커를 붙여보시길 권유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화재보험을 세일즈함에 있어서 조금 더 새로운 스킬과 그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의 세일즈란 스티커에 화재보험이 추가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세일즈 인사이터 김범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